자, 오늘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 해볼 거냐면은 좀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해요. 어, 옛날에, 옛날에 이제 바리스타 선배님들이 시그니처 브루잉 레시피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나도 기억나는 게 막 dripper 두 개, 세 개 놔두고 막 이 단, 삼 단 드립도 하고. 예, 기억나 옛날에?
네, 저도 그거 보,
이거, 이거 알면 이제 나이가, 우리가 나이가. <laughs> 어.
네. 그,
밑에 막, 밑에는 하리오고 위에는 칼리타고 그 위에 멜, 뭐, 뭐, 멜리타, 뭐, 뭐 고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층층이 드립 이런 것도 옛날에 많이 했었단 말이야. 그런 것도 있었지만 오늘은 이제 사용하는 원두에 커피에다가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그렇게 브루잉을 하는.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보니까 어, 어떠한 커피도 파나마 게이샤로 만들어줍니다. 약간 이런 그 쇼츠, 숏폼 영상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어,
그게 나도 궁금해서 되게 봤거든.
네.
보니까 커피 내릴 때 오렌지 조각을 넣고 커피를 내린다거나 아니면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그 자스민 티 있죠.
네.
자스민 티를 넣고 tamping해서 추출하거나 이러면 이제 게이샤 맛이 난다. 뭐 이런 그 숏폼 영상이 굉장히 많더라고. 나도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 맨날 해야지 해야지 해놓고 까먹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기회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한 재료는 음, 콜롬비아 라 보난자라고 하는 커피를 준비했어요.
오, 이름 이쁜데요.
음, 이게 지금 우리 매장의 가장 효자 상품이야. 네. 핑크 버번 washed. 네, 이렇게.
어,
얘의 특징이 있다면은 이 커피의 특징이 그 되게 뭐랄까 열대과일, 네, 그 트로피컬 후르츠에서 느낄 수 있는 뭐 파인애플이나 망고, 리치, 그러니까 이쪽에서 느낄 수 있는 좀 복합적인 단맛이 있고, 그리고 자두, 자두 먹었을 때 느껴지는 좀 그런 상큼함이 있는 커피여가지고 그래서 이 커피를 가지고 활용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오늘 여기다가 뭘 할 거냐, 어, 내가 오늘 냉장고를 좀 뒤져보니까 칵테일 수업하고 남은 레몬하고 라임이 있더라고. 그래서 레몬 라임의 zest, 껍질을 한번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어, 얼그레이. 옛날에 얼그레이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얼그레이 한번 해보고, 어, 나도 보니까 저기가 그 자스민 티가 있더라고. 그래서 펄자스민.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보자면은, 어, 이거는 그냥 내가 정말 궁금해서 해보는 거긴 한데, 어, 그 장미. 내가 장미를 되게 좋아하거든. 응.
장미 너무 좋죠.
장미, 장미는 바닥에. <laughs> 한번 어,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놓고.
기대가 됩니다.
오, 나도. 일단 rinsing은 해야 되니까 마이크 사긴 해야겠다.
이게 사실 이걸로도 논란이 많잖아요.
음. 뭐?
rinsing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뭐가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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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 어떤 커피를 할 거냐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해. 그리고 지금의 상황에서는 얘가, 나는 원래 이거 플라스틱 재질 있잖아. 그 저 뭐야 무슨 재질이라 그래 저거 트라이탄.
네네.
트라이탄 재질이잖아. 우리가 보통 쓰는 dripper들이.
네.
얘는 유리거든. 난 유리 제품들은 그래도 조금 예열이 좀 들어가줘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 그냥 이유는 없어. 이유는 없는데 그냥 내 기분이 그래. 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게 결과물도 중요하고 뭐 이게 다 중요한데 내가 만드는데 이게 맞나 찝찝한 마음이 들면 안 될 것 같거든.
아, 그쵸.
예. 나는 유리, 유리 dripper를 쓰는데 예열이 안 돼 있으면은 그냥, 그냥 뭔가 모르게 그냥 내가 찝찝함이 있어. 어. 그래서 옛날에, 아, 이것도 논란되면 안 되는데, 그, 뭐, 저거 뭐지? 한때 우리가 portafilter 냉각해가지고 추출하는 것도 유행했잖아요.
네, 대회에서, 네.
나는, 어, 대회에서 되게 유행 많이 했잖아. 그, 바리스타들도 많이 따라하고. 근데 나는 그것도, 그것도 나는 내가 대회다. 그리고 내가 홈바리스타에서 집에서 혼자 내려 먹는다. 라고 하면은 난 그거 다 오케이. 대, 대회니까 대회에서 한 잔을 위한 내가 디테일하게 내릴 수 있고, 매장, 아, 그 뭐냐, 집에서 먹는 거는 집에서도 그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스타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나는 매장에서 그렇게 하는 게 맞나? 라는 의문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이씨, 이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오이씨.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 이게 되게 뭐랄까, 이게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온도 냉각을 해서 들어가면은 포터필터의 온도를 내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기가 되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우선적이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변수가 되게 많이 생길 것 같아. 예. 그 변수 때문에라도 내가 열 잔을 내리면은 그래도 열 잔이 비슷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열 잔의 맛이 다 이래버리면은 그 매장에서는 그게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을 해요. 어. 괜찮겠지?
그럼 이만.
자, 우리가 지난주에 했었던 십칠 그램으로 십칠 그램으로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커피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어, 이렇게 놓고 이제 물 부으면 그냥 커피잖아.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내가 넣을 거.
자, 여기 이제 넣을 거. 어, 얘는, 아, 향 좋다. 레몬 껍질하고, 네, 그 라임 껍질. 우리가 흔히 zest라고 하는, 어, 요렇게,
여기 있는데도 향이,
네, 향이 많이 나죠. 이거를 넣을 건데 어떻게 넣을 거냐면은 그냥 넣어도 물론 괜찮은데, 사실 요거 내가 나 수업하는 학원에서 수강생들한테 되게 자, 종종 해주거든.
네.
음. 여기 딸기칩 같은 것도 들어가면 되게 좋아. 그냥 넣지 않고 위에서 zest 한번 뿌려줄 거예요. 네, 이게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누르면은 요렇게 이렇게 지금 그 스프레이가 한번 탁 터지거든.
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짜서 살짝 눌러서 에센스를 지금 추출해 주는 거지. 어우, 향이.
향이 여기까지 나요.
근데 사실 나 이거 어제 내가 먼저 한번 해봤어. 네, 이 커피 가지고 해봤어. 어떤 커피 써야 될까 하다가 에티오피아를 쓸까 콜롬비아를 쓸까, 사실 코스타리카도 있고 파나마 게이샤도 있는데 아직 안 볶았어. 어, 내가 게을러서. 어. 이거 파나마 게이샤 지금 비싸가지고 이거 못하겠어. <laughs>
그쵸. 너무 비싸요.
자, 얼그레이도 한 영 점 팔 그램, 일 그램 넣자, 일 그램. 일 그램 정도. 자, 요렇게 했고 이제 물을 부어볼게요. 얘는 되게 맛있어. 어.
얘는요? 얘는요?
얼그레이 같은 경우는 얼그레이가 어떻게 나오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사실 내가 이거를 학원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학원에서는 어, 정말 그냥 일반적인 티백 얼그레이 있잖아요. 그걸 썼단 말이에요.
네.
얘는 얼그레이가 그 정말 저 뭐냐 우리가 차를 가향할 얼그레이도 이제 베르가못이라고 하는 라임 종류의 과일의 껍질을 그래서 에센스를 뽑아서 가향을 하는 건데, 정말 순수하게 에센스 가향을 한 게 있고, 이 저렴한 티백들 뜯어보면은 안에 하얗게 뭐 설탕처럼 알갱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그 아로마 칩이거든.
네.
아로마 그 캡슐들인데 이걸로 있는 걸로 했을 때는 결국 그렇게 좋진 않았었어요. 네, 근데 얘는 그래서 정말 순수 얼그레이, 정말 가향이 잘 되어 있는 그 얼그레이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이 분 삼십 초가 돼서 이제 스위치를 눌러서 커피를 빼줄게요. 어우, 잘 내려간다.
이쁘게 내려오는데요.
이게 한 번씩 나도 그 이렇게 저렇게 우리도 저 싱글 에스프레소 같은 거 하면은 그 분쇄도 엄청 곱게 해놓을 때 있잖아. 어, 미분 섞여 있거나 아니면은 잘 안 털어줬거나 분쇄도를 내가 잘못 바꿨을 때는 막힐 때가 있단 말이야. 그때는 뭔가 아, 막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게 있는데 오늘은 어이, 어, 어. <laughs> 아, 어, 오늘 편안하네.
소화되는 그 느낌들.
뭐부터 먹어볼래?
저 레몬 제스트 들어간 거요.
어, 그래. 얼그레이 먼저 줄게.
예? <laughs>
<laughs> 먹어봐요.
감사합니다.
음. 얼그레이가 처음에 엄청 강하게 들어오지.
네.
근데 커피 자체가 되게 막 복합적인 맛을 갖고 있는 애라서 얼그레이랑도 그렇게 이질감이 있지 않아.
그냥 하나의 그거 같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사실 난 이게 제일 기대가 돼. 음. 사실 열을 받으면은 에센스는 금방 날아가거든요.
네.
근데 어, 그만큼 뭐 침지해서 우렸으니까. 음,
와.
음, 내가 이거를 위해서 물 붓기 전에 zest를 짰잖아.
네.
예, 이거를 이제 칵테일 할 때 많이 하거든. 이제 스프레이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에센스를 터트려가지고 원래 칵테일을 만들 때 잔 위에서 이렇게 한번 짜면은 이 에센스가 입혀지면서 정말 아로마를 이렇게 입히는 거야. 그리고 뭐 이거를 잔에다가 이렇게 막 비벼서 하는 경우도 있어. 예. 뭐 밑에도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 그게 이제 내가 계속 손에 레몬이나 뭐 이런 시트러스의 향이 남아서 계속 그 향미를 즐길 수 있게 정말 내가 그 뭐랄까 그 정말 상쾌한 기분을 어 계속 가져갈 수 있게 하는 건데, 아 근데 맛있다 이것도.
네. 와우.
근데 이게 같은 커피라는 거지.
네.
어, 같은 커피가 지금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달라요.
그래서 지금 뭐냐 커마카세라고 하잖아요. 커피 오마카세.
아.
어, 근데 나한테도 그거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분이 꽤 있거든. 그리고 우리 그 내가 지금 한 번씩 나가는 다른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님들도 어, 이벤트성으로 한번 하자라고 해서 나도 지금 생명의 물 박 사장님하고 스케줄 맞춰서 커마카세 이벤트를 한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난 사실 와, 커피를 한 열 종류 준비해가지고 각각 이거는 에스프레소, 이거는 브루잉, 이거는 뭐 더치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나 했는데 같은 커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해주는 것도 되게 매장에서 쓰기 괜찮은 것 같아.
네.
우리 하나만 더 해볼까? 아까 얘기했던 거. 자스민하고 장미. 어, 그거 한 번만 더 해볼까?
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일단 그 앞에 갖다 놓고 먹어봐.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예.
자, 나는 이제 얘를 치우고, 자, 한번 세팅을 다시 한번 할게요.
네.
바람 한 점 없어도 향기로운 꽃, 가시도쳐 피어나도 아름다운 꽃, 혼자 피어 있어도 외롭지 않는 세상 마냥 즐거움에 피는 꽃 장미. 나는 장미로 태어난 오스칼, 정열과 화려함 속에서 살다 갈 거야. 장미 장미는 화사하게 피고 장미 장미는 순결하게 지네. 장미 장미는 화사하게 피고 장미 장미는 순결하게 지네.
자, 뭐 먼저 먹어볼까?
로지요.
로즈.
네.
잔을 주시오.
여기 있습니다.
자, 뜨거워.
감사합니다. 네. 아,
음, 내가 원했던 느낌은 약간 요쪽, 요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음,
아, 이, 이미 코에서 너무 이게 행복해요.
맛있다. 아까는 얼그레이도 있었고 그 레몬하고 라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어 과수원이었다면은 그 뭐 커피 맛도 막 과일 과일 하니까
네. 네.
아, 맛있다. 근데 지금은 얘도 꽃이고 얘도 꽃이잖아요. 약간 화원?
네.
<laughs> 이게 그 양재 꽃시장에서 과일 주스를 먹으면서 돌아다니는 느낌이야.
<laughs> 너무 좋은데요?
어, 자스민도 먹어봐야겠다. 음,
한 입 딱 먹는데 어, 입가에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자스민은 희미해. 좀 숨어 있어.
네.
근데 어, 뒤에 나와. 얘는 약간 그 먹었을 때 장미가 어, 나올 때 장미 이러면서 나오는데 <laughs> 얘는 뒤에 이렇게 숨어 있다가 나야 자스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어, 나, 나, 나 여기 있어?
<laughs> 나 나 나 나 여기 있어. 어, 나 나 나 여기 있어. 약간 이런 느낌?
네.
자, 이렇게 오늘은 요렇게 같은 커피를 가지고 다양한 차들을 넣어서 우리가 브루잉을 해봤어요. 침, 침지식 브루잉이지. 어, 하리오 스위치를 활용해가지고 다양한 레시피를 한번 잡아봤는데, 오, 이거 되게, 어, 일단 저 하리오 스위치도 스위치인데, 그 내가 브루잉 스킬에 아직 자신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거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만들어 놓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 그 나한테 디엠 들어오는 것 중에 그 다양한 그 싱글 오리진 커피를 하고 싶은데, 어, 여건상 이렇게 다양한 커피를 구비하기가 좀 힘들어요 하는 매장들이 있거든. 그럼 나는 가-, 하나의 커피 가지고 요렇게, 그러니까 매장에서 내가 취급하고 있는 허브티 같은 게 있을 거잖아. 그 허브티를 섞어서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
전 기대를 오늘 사실 안 하고 왔는데, 와, 너무 훨씬 기대 이상이에요.
음. 그러면은 이제 우리 묵님 카페에서는 이걸 하나?
어, 저는 장미는 도전할 것 같습니다.
오, 장미. 내가 이따가 저거 어디서 사면 되는지 알려줄게.
어,
홈페이지 이렇게. 나 인터넷 최저가 샀거든? 내가 알려줄게. 어, 어, 쿠팡에 있더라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역시 쿠팡이 최고죠.
자, 그럼 다음 주는, 다음 주는 이거 가지고 좀 더 다양한 베리에이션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네.
자, 여기까지. 응. 물 한 잔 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뭐 할 때마다 자꾸 흥얼거리거나 추임새 넣으면 아저씨라 그러는데.
네. 예, 저희는 아저씨입니다.
아저씨 맞지 뭐. 아, 하루하루가 힘들어.
저희도 이제
진짜 일 먹어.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제 나이가 어쩔 수 없습니다.
나이가 힘들어. 옛날에는 밤새 로스팅 하면은 다음날 그냥 아, 한두 시간 오늘 일찍 자야지 이랬는데 지금은 밤새 로스팅 하면은 힘들어.
네.
<laughs> 밤새, 밤새 로스팅 못하겠어 이제. <laughs>
다음 날이 완전 다르지 않아요?
다음 날이 없어.
<laughs>
<laughs> 다음 날이 없어. 오우 씨.
완전 이게 내가 깨어 있는 건가 자고 있는 건가 모를 정도가 되잖아요.
아, 못해 못해 못해. 자, 요거 스위치 쓸 때 주의할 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나도 이거 한 삼 일 정도 쓰면서 되게 그 실수를 많이 했어요. 얘가 이름이 스위치잖아. 그래서 이 스위치를 누르면은 물이 빠지고 올리면은 물이 막힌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우리, 어, 침지식이니까 얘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놓고 시간이 지나면 눌러서 빼잖아.
네.
그러다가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만큼 나오면 이렇게 옮기잖아요. 근데 이때도 눌려져 있잖아. 이러면 계속 샌다. 뺄 때는 반드시 얘를 올려야 돼.
아,
나 이것 때문에 몇 번 실수했어.
저도 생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음. 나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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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없이 그냥 내려놓고 손님한테 나가고 손님들이 뭐 이렇게 뭐 질문하면 여기, 난 저기 가가지고 나 원두 팔아야 되니까 손님들 원두 막 엄청 어필하고 막 영업하고 있거든.
네.
어. 근데 여기서 막 이렇게 뚝뚝뚝 흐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 알바는 나한테 말도 못하고 우리 우리 그 스태프들은 어 눈으로 욕을 하더라고 나한테. 저거 좀 올리라니까 자꾸 저거 안 올리고 저 가서 저거 쳐놀고 있네 이러면서.